안녕하세요. 요러케입니다. 오늘은 빅히스토리 마지막 동영상으로 인류의 출현과 농업 그리고 급속한 인구의 증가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책에 의하면 만약 여러분이 인간과 침팬지의 유전자를 비교한다면 유전자 중에서 약 구십팔 퍼센트가 동일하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현재 생물학자들은 인간과 침팬지가 칠백만 년 전에 공통조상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인간은 공통조상을 침팬지와 공유해야 할까요? 원숭이, 고릴라 같은 동물은 안 될까요? 혈액형으로 보면 인간의 피는 A, B, 에이비, O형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지는데 원숭이는 인간과 같이 A, B, 에이비, O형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집니다. 반면 침팬지는 A형과 O형 두 가지 혈액형을 가지고 있고 고릴라는 B형 한 가지 혈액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액형도 진화의 과정에서 유전적 접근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인간이 원숭이와 가장 가까운 공통 조상을 갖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분자시계 연구를 통해 내린 결론은 인간과 침팬지가 혈액 단백질의 유사성이 가장 높으므로 인간과 침팬지가 공동의 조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농경의 시작에 관해서 책에 의하면 언제 어디에서 농업과 농경이 시작되었을까요? 지금으로서는 약 일만 천년 전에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알려진 지중해 동부의 산지에서 시작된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합니다. 책에 의하면 농경이 시작된 두 가지 이유를 첫째, 인구 과잉으로 농경이 필요하게 되었고, 둘째, 지구의 기후변화가 농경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요렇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책에서는 인구 과잉으로 농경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오히려 농경으로 인구가 늘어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원시 농경 시대에는 일 인당 식량 소출량이 일 점 사 인분이었다고 합니다. 어린아이, 노약자를 제외한 노동 가능 인구가 열심히 일해야 하루하루 먹고 살기에 빠듯한 상황이었지요. 그런데 한 곳에 정착하여 농사를 짓게 되면서 농업기술이 축적되고 수확량이 늘면서 인구가 서서히 증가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기후변화로 농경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빙하기가 끝나고 기후가 안정적으로 되면서 농업이 가능해졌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대항해 시대 이후 호주를 최초로 발견하였을 당시 호주는 농경이 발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호주의 기후가 너무 불규칙하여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책에 의하면 인구 증가 관련 일만 년 전과 오천 년 전 사이에 시작된 농경 덕분에 인류의 인구는 오백만 명의 십 배인 오천만 명으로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천오백 년에 지구상의 인구는 오억 명이었습니다. 사 세기가 지난 천구백 년에 인구는 십육억 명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진입한 오늘날의 인구는 칠십억 명에 달합니다. 많은 인구 통계학자들은 인류의 수가 다음 백 년 후에 약 구십억에서 백억 명이 될 것이며 그 후에 감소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작가는 인구가 지속해서 증가하면 결국 지구가 감내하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구의 적정 인구는 몇 명일까요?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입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의 다양성, 과학 및 기술의 발전 정도, 지구의 수용 능력 등 제반 사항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작가의 말대로 백억 명 이상은 무리라는 데 의견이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생산성 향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책에 의하면 도시의 출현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 특히 농경의 생산성이 높아짐에 따라 농민들에게 작은 양의 잉여 생산물이 생겼다는 사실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는 더 이상 모든 이가 농민이어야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이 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요렇게가 부연 설명하자면 농업 생산성이 높아져 잉여 생산물이 증가하고 잉여 생산물을 사고 파는 직업, 즉 상인이 생깁니다. 분업과 교환에 의해 상업이 발달하는 겁니다. 그런데 농산물 생산을 포함한 모든 생산의 급속한 증가로 의식주가 풍족해지는 것은 산업혁명 이후입니다. 개인의 재산을 보호하고 노력한 만큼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상황에서 경쟁이 생기고 산업의 발전과 풍요를 이룬 것입니다. 현재 많은 사람이 경쟁을 힘들어하고 경쟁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주장하지만 그 경쟁이 현재의 풍요를 만든 원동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원시시대에 모든 인간이 농업에 종사하였지만 배불리 먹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기술의 발달로 아주 적은 농업인구가 비농업 인구가 먹을 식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농업인구는 미국 전체 국민의 삼 퍼센트 이하까지 줄어들었지만 농산물 수출 대국 중의 하나입니다. 놀라운 변화입니다. 이것으로 빅히스토리 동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